자, the drive towards equilibrium, a minimum energy state where there is no further tendency to change, is one of the fundamental principles of chemistry and physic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drive는 원동력과 추진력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equilibrium이라고 하면은 평형이나 평형 상태를 말을 해요. 알고 있어야 되는 단어야, 저거는. 알겠지? 자, 그래서 봐봐. 평형 상태. 이게 뭐냐면 더 이상의 뭐가 없는, 변하려는 어떤 경향이 있지 않은 최소한의 에너지 상태를 평형 상태라고 한대. 까지 됐지? 그것을 향한 원동력 혹은 추진력이라는 거는 화학과 물리학의 가장 근본적인 원칙 중 하나이다. 알겠죠? 여기서 drive가 주어니까 본동사 여기 수일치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falling objects come to rest at the lowest energy state. 까지만 가볼까요? 자, 여기서 물어볼게요. 여기서 falling은 동명사일까요? 현재 분사일까요? 다시요. falling은 동명사일까요? 현재 분사일까요? 현재 분사예요. 뭐 보고 알았어요, 현정아? 동사의 형태 보고 알았어. 만약에 falling이 주어, 예, 이게 동명사라면 얘가 목적어일 거고 얘가 주어가 되면 come에 s가 붙어야 된다, 얘들아. 그치? 그런데 여기 come에 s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동명사가 아니라 objects를 꾸며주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형용사라고 적어놓으세요. 그치? 자, 그래서 사물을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떨어지는 사물들이라고 번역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시죠? 자, 떨어지는 사물들은 있잖아. 가장 낮은 에너지 단계에서 휴식을 취하게 된다. 직역하면 이거죠? 정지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요. Chemical reactions proceed to completion where no further reaction occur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화학적인 어떤 반응이 있잖아. 완성으로 나아간다. 화학적인 반응은 완전한 상태로 나아가더라 이 말이야. 더 이상의 반응이 발생하지 않는 완성. 까지 되셨죠? 오케이.
자, 그래서 while this driving force is manifest everywhere, natural systems, even when they are at a stable state, are usually far from equilibrium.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manifest라고 하면 분명하게 표현하는 이런 뜻입니다. 분명한, 분명하게 표현하는. 자, 그래서 있잖아. 비록 이러한 원동력 하면 돼. driving force라고 하면은, 자, 이러한 원동력이 어디에서나 분명하게 나타나는 반면에 자연 체계는 심지어 그 자연 체계가 안정적인 상태일 때조차도 동사 여기 있어. 되게 저런 평형 상태와는 거리가 멀더라 이 말입니다. 해석 되시죠? 오케이. 자, 그래서 있잖아. 평형 상태에서는 자, properties such as temperature and pressure are constant throughout the system, and the system is isolated from external influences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property에 보통 이렇게 하면 이게 원형인지 알지? 성격이나 아니 성격이 아니라 그 부동산, 그 다음에 자질, 특성, 그 다음에 재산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 특성으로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온도나 아니면은 압력과 같은 그러한 특성들은 있잖아. 그 시스템 전체에서 일정하다 이 말이야. 다시요. 평형 상태에서는 온도와 압력과 같은 그러한 특성들은 시스템 전반에 걸쳐서 일정해요. 그리고 그 시스템은 있잖아요. 외부의 어떤 영향력과 분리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 체계는 외적인 어떤 영향력과는 분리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자연의 상태가 아니라고요. 다시요. 여기에 있는 온도가 절대 바뀌지 않는 평형 상태라는 게 이 자연 세계에서 존재하겠냐고. 게다가 외적인 영향력이 1도 없는 게 그런 거를 평형 상태라고 하는데 얘들아, 자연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겠냐고. 아니야. 그치? 응. 자, 그래서 여기요. One of the benefits of laboratory experiences is that when we actually try to measure properties at equilibrium, it becomes evident that controlling the conditions For such perfection to appear is very difficult indeed 라고 나와 있어요. 조금 구조가 조금 있는데 좀 천천히 봅시다. 자, 일단 one of the 복수명사 찾았으니까 여기서 끊고 주어 동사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지. SC 역할을 하고 있는 명접이에요. 됐지? 자, 실험적인 어떤 실험실적인 경험의 이점 중 하나는 있잖아. 뭐냐면, 아, 여기도요. 아, 구조 설명 먼저 하고 갈게요. 여기 that, 명접에 that이 있는데 접속사가 하나가 더 나왔으면 문장 두 개 온다는 소리야. 그치, 얘들아? when이 이끄는 문장은 equilibrium 여기까지고 that이 이끄는 문장은 여기서 시작해요. 내 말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it becomes evident 뭐시기 뭐시기 indeed까지가 that이 이끄는 문장이야. 그치? it은 가주어고 여기 that절이 진주어. that절의 주어는 여기, 동사 여기. 무슨 보이죠? 자, 그러면 다시 갑니다. 자, 실험실적인 어떤 경험의 이점 중 하나는 평형 상태에서의 그러한 자질들 혹은 특성들을 우리가 실제로 측정하려고 할 때, 우리가 실제로 측정하려고 할 때, 그치? That절이 명백해진다라는 것이다, 이 말이야. 그러한 완벽이 나타나기, 아니, 그러한 완벽이, 완벽한 상태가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그 조건을 통제하는 일이 정말로 엄청 어렵구나 라는 점이 명백해진다 이 말이야. 사람처럼 말해볼게요. 일단 해석은 되세요? 구조 따라왔죠? 자, 얘들아, 좀 사람처럼 말해보면 실험실에는 변동의 여지가 없어. 실험실에서 실험을 한다고 쳐봐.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런 이러한 조건을 하면 이러한 결과가 나온다라는 식으로 우리가 실험을 해. 그치? 그럴 때는 변수나 이런 것들이 없잖아요. 그쵸? 실험실 안에서는. 근데 그런 실험실적인 걸로 우리가 뭔가 자연의 평형 상태를 하려고 하니까 그러한 완벽함이 나타나게 하기 위한 조건, 완벽함이 나타나게 하기 위한 조건, 완벽함은, 그러한 완벽함은 평형 상태 말하는 거지? 그지? 뭔가 평형 상태가 일어나기 위한 조건을 통제하는 것은 어렵다고. 어디서? 그러니까 완전히 그렇게 통제하는 건 어렵다는 점이 명백해진다 이 말이야. 평형 상태의 특성을 우리가 측정을 하려고 할 때. 실험실에서. 그치? 자, 근데 그러면 자, 자연계는 있잖아. 뭐가 아니다. 분리할 수 없는 것이 아니다. 분리된다라는 거야? 아니다라는 거야? 다시요. 자연계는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니, 아, 분리될 수 없는 게 아니다. 자연계는 분리할 수 없는 게 아니다. 자, 분리할 수 있다는 소리야? 없다는 소리야? 있다는 소리야. 내 말 이해가지? 그럼 자연계는 분리할 수가 있나요? 없어요. 왜 없는지 알죠? 오케이? 내가 지금 여기 숲속에서 여기에 뭔가 바람의 강도를 측정하려고 하는데 뭐가 없어도 갑자기 옆에서 사자, 좀 이상하다. 숲속에서. 근데 사자가 있을 수 있지. 사자가 누구를 막 쫓아. 사자가 숲속에 있진 않겠다. 있나? 나 왜 사마귀를 쓰는 것만 봤지? 자, 그러면 여우 100마리랑 멧돼지랑 막 토끼랑 해가지고 서로 쫓고 쫓기고 막 하고 있어요. 나 그것도 바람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내가 아무리 여기에 조건을 다 막 완벽하게 맞춘다고 하더라도 서로 여기에 맞물려 있다 이 말이야. 그치? 자, 그래서 그거는 자, 고립되어 있는 게 아닌 거지. 이거는 자연세계는 서로 떨어져 있는 분리될 수 없는 거예요. 분리될 수 없는 게 아니라, 아니, 분리될 수 없는 게, 아이씨, 뭐 할장난, 씨. 분리될 수 없는 게 아니라, 분리될 수 있다는, 분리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응? 뭐였어? 뭔 소리지? 자연계는 서로 얽혀 있어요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나 지금. 오케이. 아, 조금 너무 자, 그래서 matter flows in and out. Properties such as temperature and pressure change continuously. 자, 물질이 안으로 그리고 밖으로, 안팎으로 막 흘러나와요. 그리고 있잖아요. 기온과 압력과 같은 그러한 특성들은요, 계속해서 변합니다. 자, 그래서 phenomena라고 하면 현상들, phenomenon이 단수요. 그지? 현상, 비범한 사건이라는 뜻이 있다 그랬어. 그지? 자, 그래서 있잖아. 자연현상들은 static, 핑크요. 정적인. 이거 여러 번 나왔어요. 자, 정적인 평형 상태에서가 아니라 모든 범위에서 움직임의 상태, 아, sorry, 여기 먼저 해야겠네. 자, 자연의 현상은 정적인 평형 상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모든 규모에서 움직임의 상태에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Not A but B 구조고요. 그치? 자, static의 반대말.
다이내믹 하나 알아주시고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연계는 뭐가 안 된다. 정적인 평형 상태가 불가능하다. 항상 역동적인 움직임의 상태. 막줄이 주제가 되겠지. 자, 이게 뭐냐면요. 내가 이거를 그냥 잘라버려서 그러는 건데, 20 몇인가요? 20 몇인가요? 24요. 자, 24 스포츠하고 여기 쪽 가봅니다. 24. 아, 24는 자를게요, 그러면.